아마 개인 브랜드였다면 신경 쓸 게 많았을 텐데 저 같은 여성도 손쉽게 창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랭크버거 도마점 점주 이아름입니다. 창업한 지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 현재 햄버거 프랜차이즈는 많지만 수제버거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곳 중 가장 인지도가 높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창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마 개인 브랜드였다면 신경 쓸 게 많았을 텐데 프랭크버거는 본사 물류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저 같은 여성도 손쉽게 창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요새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 매장은 매출이 많이 늘었습니다. 월 삼천오백, 육백 정도 됩니다. 저희 매장이 소형 평수이다 보니 월 고정 지출이 적고요. 본사에서 양질의 수제 패티를 완제품으로 납품해줘서 적은 인원으로 매장 운영이 가능하고요. 또한 저렴한 가격의 햄버거라는 장점이 매출을 상승시킨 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맛도 있고 가격도 저렴하고 거기에다가 최근 나온 신메뉴까지 반응이 좋은 데다 에스엔에스에 마케팅 홍보를 열심히 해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 한 명이 혼자 와서 맛있게 먹고 극찬을 하고 가더라고요. 근데 그 학생이 주말에 부모님을 모시고 왔더라고요. 부모님께 맛보여드리고 싶었다면서요. 초기 투자금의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고 잠깐 반짝이는 아이템이나 유명세만 믿고 창업을 결정하는 것보다는 경쟁력을 갖춘 브랜드와 함께 철저하게 준비하신다면 성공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프랭크버거 화이팅!
프랭크버거.